할 것이 아니라 어제 하다 끊겼죠? 자, 할 겁니다. 마지막 게임. 단 다라단단단 다라단단단 둔단. 자, 1-1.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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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들아. 죽으라고 이놈들아. 일단 맘먹구리 죽어라! 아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얘네들. 오케이, 완료. 자, 이거 먹어주고 이제 파밍하러 가야지. 파밍하러 가는 게 그래요. 장창. 쟁쟁 쟁쟁. 아, 뭐야, 이건 왜 만화더라? 아씨, 이거 써야겠다. 아, 에너지 달면 안 되는데. 난 얼음 되면 안 되는데. 어씨, 얼음 될 뻔 싹! 근데 얼음 돼가지고 이겼어. 와, 이런 방법도 있구나. 야, 어디 있어, 이놈들아. 아우, 씨, 정통으로 맞았어, 이것도. 너희가 일로 와. 내가 걸로는 안 갈게. 가시밭에서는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아, 에너지 고 이제 나는 포탈을 타고 간다요. 안녕히 있어라요. 빰. 자칭무기 자칭 속도가 빨라집니다. 자칭무기 자칭 속도가 무엇입니까? 뭔지도 모르고 흘렀습니다. 피 언제 달았지? 헛또 헛자. 아우씨, 이러니까 날지 진짜. 아우, 정통으로 맞았으니까 날지. 으이짜. 아, 간지러. 아, 자, 이제 파밍하러 가볼까?
스노폭스 이거 좀 좋다. 야. 죽어, 니네들. 죽어. 죽으라고. 죽으라고. 나는 신기록 깰 거라고. 이거 사기네, 이거. 죽으라고. 나 오늘 신기록 깰 거라고. 야, 나 때려, 때려, 때려. 안 맞으면 되니까 때려. 와, 나 이제 양손잡이야. 나 근데 만화가 이제 거의 없는데. 아마 딱 카오스고 이제 딱 먹고 이제 끝내나? 끝낼까? 어, 아니야. 이거 뭐지? 이 노랑. 아! 이거는? 이건 뭐지? 폭발. 또 없나? 없네. 이거는 저기로 가가지고, 느낌표에 가가지고, 뭐 있나 보고 가야지. 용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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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병 없네. 물맛 참 달다. 그냥 이게 좋긴 좋아. 피도 채워주고. 오늘 한번 신기록 깨보자! 15분 동안 진짜 이거 계속 끄는 거 아니야? 그럼 나 진짜 나 또 할 거야, 나. 또 할 거야, 나 지금. 오늘 또 할 거야. 오늘 다 끝낼 거야, 나 오늘. 아, 진짜. 얘네들은, 아, 으쌰. 얘들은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잘해야 돼. 내가 파밍하러 하러 가고, 쌍날공, 쌍날공, 아이씨. 쌍날공이지? 쌍날공 마음에 안 들고. 좋네, 이건. 쌉쌉. 오! 오, 오. 돈 얻었다. 이제 여기로 내려가서 애들 죽이고 포탈 열고 이제 가는 거야. 야야, 나랑 싸워, 나랑 싸워, 나랑 싸워, 나랑 싸워! 아! 아씨. 어? 야, 저기 밖에 코인 있었는데? 아니, 저.
이제 한번 포탈 따러 가볼까? 근데 나 mana가 없네. 생날검으로 써야겠다. 잠깐만. 내가 안 먹었었네? 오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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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몰라? 아무튼 치명타 확률이 증가했대? 야, 여기 자판기 언제 나오냐? 아, 돈 좀 있어가지고 자판기 좀 쓰려고 그랬더니만, 씨. 어씨, 무서워. 어씨. 저 보스 같은 애 무서워. 근데 죽었다. 아씨, 나 계속 맞아. 보이는데도 다 맞아, 난. 그게 나의 특기, 그게 나의 단점이야. 피할 수가 없어. 하지만 난 공격력이 좋아. 난 공격을 잘해. 어쩌저저. 있자. 아, 근데 나 소리를 안 켰네? 소리 너무 커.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소리를 안 켰어, 소리를. 원래 거의 소리 게임인데, 소리. 안 되겠다. 스노폭스 이제 바꿔야겠다. 마나도 채웠다. 새로 나온다, 나. 근데 사실 마나 없을 때는 펫한테 그냥 싸우라 그러면 다 싸워줘, 얘네들이. 아, 나 파밍 좀 하고 느낌표 갔다가 이제 포탈 가야겠다. 와. 아, 방송이란 걸 까먹었어, 순간. 너무 재밌어.
와! 야, 이건 너무하잖아. 이건 너무 쉽잖아. 이 전투용 도끼, 전투 도끼 너무 세, 너무 세. 아, 자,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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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야, 뭘 흥얼거리고 있냐, 근데? 이거 뭔 노래야? 이거 잠들님이랑 초원님이랑 커버한 건가? 그 여학생이라도 사랑하고파? 여학생이라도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사랑하고. 사실은 이 전투도끼만 있으면 돼. 스나폭스도 좋긴 한데 뭔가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야, 이건 아니잖아. 야, 만화 얼마나 쓰려고. 와, 대박. 이거 대박이다. 너무 웃겨도. 야, 빨리 와, 너. 빨리 오라고. 얘 마스터 말만 하지 말고. 얘 마스터 이렇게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직접 보여줘. 네, 참 웃기다요? 돈 없으면은 나가라 그러고 돈 있으면은 얘 마스터 하면서 따라온다? 응, 처음 봤네. 고블린 제사사. 니야? 니야? 아니다. 우와, 빵! 야씨. 야, 니가 직접 싸워, 이 고블린 제사사야.
아, 몰라. <laughs> 죽었어! 에이, 죽었어. 응, 택배 왔다. 택배 빨리 내놔요. 행운만 빌어주지 말고 돈을 달라고요. 그건 내가 잘 알아서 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여러분, 광고 보고 여기 바주카포 얻었습니다. 야, 바주카포 대박이다! 빵! 빵! 싸! 잠깐만. 지금 나 10,000원 살았는데. 아, 나 이거 나 10,000원 단 상태로 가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 바이바이.